안녕하세요. 두부입니다. 오늘은 저의 스킨케어 루틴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꼭 항상 영상 댓글에 스킨케어 루틴 궁금하다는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려요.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피부가 좀 좋아 보이는지 <laughs> 그렇게 좋진 않는데 그래도 피부 좋다는 소리 많이 듣긴 하는데, 사실 제가 딱히 뭔가를 특별하게 하는 스킨케어 루틴이 없어서 따로 영상으로 찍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로 편하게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해보려고 해요. 진짜 제가 찐으로 매일 쓰는 아이템들이랑 찐으로 쓰는 것들로만 그냥 진짜 간단하게 보여드릴 건데, 광고 아니고요. <laughs> 광고 없습니다. 일단 제가 화장솜은 그냥 아무 데서나 사서 쓰는데 이건 진짜 비추할게요. <laughs> 이건 비추템. 이게 어디서 샀더라? 제가 이거를 롭스에서 샀나? 이거 아무튼 요렇게 생긴 제가 화장솜을 샀어요. 그냥 저렴해서 요렇게 생긴 아이를 샀는데 진짜 별로예요. 막 난리 나요. 막 보풀액이 엄청 생기고 막 이런데 좀만 닿아도 바로 막 솜이 막 나오고 이렇게 진짜 별로예요. 두 박스나 샀는데 <laughs> 아무튼 화장솜에 저는 클렌징 하기 전에 먼저 화장을 지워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간단한 피부 화장 정도만 되어 있는 상태인데 거의 다 지워진 상태긴 해요. 그래서 저는 클렌징 워터로 먼저 1차 세안을 합니다. 요 유명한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로 쓱쓱 가볍게 닦아줘요. 근데 보통 이제 아이 메이크업 진하게 한 날은 아이 메이크업도 이걸로 그냥 지우거든요. 근데 마스카라를 사용하지 않는 이상 저는 리무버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마스카라를 잘 안 해요, 애초에. <laughs> 마스카라를 잘 안 하고 그냥 리무버를 잘 안 씁니다. 리무버 없이 이걸로도 웬만큼은 다 닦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항상 자극적이더라고요. 자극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싫은 게 리무버가 자꾸 눈에 들어가요. 이렇게 닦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눈에 자꾸 들어가서 눈이 따갑더라고요. 제가 눈도 지금 되게 상태가 안 좋아서 눈 관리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화장을 진하게 한 날은 보통 두세 장을 쓰는데 오늘은 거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쓱쓱 닦아줄게요. 그 다음에 세안을 하러 갈게요. 하나, 둘, 셋. 얍! 네, 화장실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안을 할 건데요. 저는 그냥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해줘요. 이거는 에센허브 소이빈 폼 클렌저. 요걸로 얼굴에 물이 안 묻혔네? 이렇게 꼼꼼하게 구석구석 구석구석 닦아줍니다. 꼼꼼히 닦고 물로 헹궈줄게요. 하나, 둘, 셋, 얍! 이렇게 <laughs> 다 얼굴을 씻어냈고요. 그 다음에 양치를 해줍니다. 꼭 이상하게 근데 세안을 하고 나면 화장했을 때보다 얼굴이 더 하얘지는 느낌이 나요. 그렇지 않나요? 영상에도 보이진 않겠지만 항상 뭔가 밤에 화장 지우고 딱 세수했을 때 얼굴이 제일 뽀샤시하고 예뻐 보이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이거 치약도 괜찮은데 저 이 치약이 되게 괜찮아요. 치약이 이게 어디 거더라? 스물스물란드 치약 포레스트. 이거 치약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추천합니다. 쿠팡에서 되게 저렴하게 팔아요. 근데 괜찮아요. 좋아요.
그리고 제가 얼굴이 약간 살짝 중성에서 약간 건성 쪽에 조금 가까운 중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각질 제거를 꼭 하거든요. 각질 제거를 꼭 하는데 이 제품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거 닥터지 브라이트닝 필링 젤. 이게 좋은 게 보통은 이제 필링 젤 같은 경우에는 세안하고 얼굴을 깨끗하게 다 닦고 물기를 싹 제거한 다음에 이제 건조한 상태에서 이렇게 필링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좋은 게 그냥 세안하고서 물기 있는 상태로 필링을 해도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자극. 근데 이게 저도 맨 처음 첫날 딱 썼을 때 그때는 그날은 좀 따끔따끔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그냥 참고 다음에 또 한번 해봤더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따가울 수 있는데 한 두세 번 쓰면은 그때부터 완전 적응이 돼서 괜찮은데 이거 정말 괜찮아요. 이 제품. 필링젤을 제가 여기저기 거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계속 쓰고 있어요. 그리고 세안을 다 했으면 이제 스킨케어를 하러 이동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얍! 자, 그러면은 먼저 스킨을 발라줄게요. 스킨을 바를 때 이제 화장을 한 날은 이미 이 화장솜으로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약간 자극이 갔을 거랑 이렇게 닦은 날은 그냥 바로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 안 한 날, 제가 보통 화장 안 한 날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화장 안 한 날은 화장솜에다가 스킨을 묻혀서 닦고 한 번 더 흡수시켜줘요. 오늘은 그렇게 해볼게요. 제가 쓰는 거는 독도 토너를 쓰고 있어요. 지금 이거를 제가 두 통째 쓰고 있거든요. 그냥 처음에는 저렴하고 평이 좋길래 사봤는데 그냥 장점은 진짜 엄청 저렴하다는 거, 그리고 순하다. 진짜 그냥 약간 물 바르는 것처럼 진짜 순하고 뭐가 아무것도 자극이 없어요. 근데 뭔가 딱히 기능성이 있다거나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그냥 정말 저렴하고 순하고 그냥 데일리로 쓰기 정말 괜찮은? 제가 이거 다 쓰고 새 거를 <laughs> 사가지고 안 나오네요.
적셔준 다음에 가볍게 쓸어줍니다. 너무 빡빡하면 피부에 자극이 많이 가서 아주 가볍게 쓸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여름이랑 겨울이랑 스킨케어가 되게 다르잖아요. 쓰는 것부터. 그래서 저는 보통은 이제 스킨, 그다음에 세럼, 로션 이런 식으로 바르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그때 얼굴 상태에 따라서 그 로션 단계를 빼고 다른 걸 바른다던가 아니면 아예 로션을 안 바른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는데 보통 여름에는 세럼만 바르고 자요. 로션까지는 잘 안 바르고 그냥 세럼을 바르는데 제가 그동안 써왔던 세럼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딱히 막 엄청 좋았다 이런 세럼은 사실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그래서 이거를 광고하는 거 보고서 샀어요. 홀리카홀리카 골드키위 비타 C 플러스 브라이트닝 세럼. 요거를 사봤는데 뭔가 와 이거 진짜 좋다 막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바르면 바를수록 아니야 이거 괜찮네, 이거 다음에 하나 더 사도 괜찮겠다 하는 그런 느낌? 엄청 쫀쫀한 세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를 발라볼게요. 쫀쫀한 세럼이에요. 쫀쫀. 촉촉하고 쫀쫀한. 근데 확실히 제가 다른 세럼 썼을 때 트러블 난 적이 좀 몇 번 있었어요. 피부가 약하다 보니까. 특히 이 세럼 되게 좋거든요. 프리메라 세럼. 제가 원래 이거 전에 쓰던 게 이 프리메라 세럼인데 이게 되게 괜찮아요. 좀 비싸긴 한데 이거 쓰면 약간 살짝 좁쌀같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안 샀고 가격도 비싸기도 하고 저 조그만 게 4만 원 얼마였어가지고 이건 좀 저렴해요. 그래서 팍팍 쓰기 부담스럽지 않은? 저는 사실 화장품은 그렇게 비싼 제품을 꼭 쓸 필요 없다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맞아요. 좀 저렴하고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시드물 에센스도 써봤었는데 그거는 조금 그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겉도는 느낌? 피부 밖에서 약간 겉돌아서 흡수가 잘 안 되는 느낌 있잖아요. 그게 좀 강해서 제가 그거는 한 통만 쓰고 다시 안 샀는데 얘는 확실히 흡수가 잘 되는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향기도 비타 세럼이라서 그런지 괜찮고 이것도 추천합니다. 근데 이제 키위 알레르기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이게 키위 추출물로 만든 거랑 그리고 전혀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보통은 여름에는 여기까지 하고 잘 때가 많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다 알려드려야 되니까 제가 쓰는 로션은 피지오겔. 요거를 몇 년 동안 제가 쓰고 있어요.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요 피지오겔 로션을 몇 년째 쓰고 있는데 진짜 순하고 좋아요. 그냥 진짜 무난무난한, 그러니까 피부 약하신 분들은 진짜 제가 쓰는 거 쓰시면 다 잘 맞으실 거예요. 제가 독한 거를 진짜 못 써서 이것도 다 썼네. <laughs> 다 써가지고 나오지가 않네요. 이렇게 좀 건조하고 각질이 잘 일어나는 부분 위주로 발라줘요. 아이크림을 제가 써본 적이 없는데 아이크림이 효과가 좋을까요? 저도 아이크림을 한번 써볼까 생각 중인데 혹시 아이크림 좋은 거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뭔가 나이가 먹어가면서 점점 주름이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트러블은 진짜 안 나는 피부인데 약간 주름이 잘 생기는 피부인 것 같아요. 왜냐면 피부가 되게 얇아서 주름이 잘 생기는 피부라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요? 근데 이게 저도 어디서 본 게 이제 아이크림은 사실 그냥 눈에 바르는 크림이지 그냥 아무 크림이나 눈 쪽 눈가에 바르면 된다 이렇게 듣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뭐가 맞는 건지. 그쵸? 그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그리고 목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 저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해야 될까요? 짜잔! 바세린. 미니 바세린이에요. 이거는 이제 립 바르는 용으로 나온 건데 너무 귀엽죠? 이것도 제가 되게 몇 년 동안 꾸준히 사용하는 건데 제가 그냥 몸에 각질이 많은 건지 모르겠는데 입술도 항상 제가 각질이 진짜 많고 항상 터 있는 입술? 상태 좋을 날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거를 바르고 자야 되는데 이제 좀 까먹어서 일주일에 몇 번만 바르고 자요. 근데 바르고 잔 다음 날은 진짜 깨끗하게 각질이 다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각질을 급하게 빨리 벗겨야 되는 상황이거나 다음날 좀 중요한 일이 있다 하시면은 이거를 꼭 입술에 엄청 두껍게 듬뿍 바르고 자잖아요. 그러면 다음날 각질이 싹 밀려요. 진짜 강추. 저도 막 이것저것 많이 써봤거든요, 립밤. 근데 이게 최고예요. 이렇게 완전 진짜 진짜 많이 발라야 돼요, 대신. 되도록 하루 전날 바르면 좋고 정 급하다 하시면은 씻고 나와서 바로 바른 다음에 머리 말리고 화장하고 마지막쯤에 이제 각질 정리를 해주면 그것도 조금 괜찮아지긴 해요. 근데 전날 바르는 게 제일 효과가 좋죠. 그쵸. 몸에 바르는 바세린도 있고 이것도 몸에 발라도 되는, 그냥 똑같은 성분이겠죠? 똑같은 것 같아요. 이제 크게 나오는 것도 있고 근데 뭔가 그 큰 통에 있는 바세린은 뭔가 입술에 바르기가 싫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거를 써요. 아무래도 립케어용으로 나온 거랑 조금 다르긴 할 거예요. 여기 립 테라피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스틱으로 된 것도 있어요. 바세린이. 아예 립 바세린 이렇게 니베아처럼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는데 솔직히 이거는 괜찮긴 해요. 그러니까 그냥 갖고 다니면서 바르기 되게 편한데 효과는 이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제가 이것도 두 통 정도 써봤는데 효과는 이게 더 효과적이라는 거. 저처럼 입술 잘 트고 각질 많으신 분들은 꼭 써보시길 바랄게요. 얍! 여러분, 저는 이대로 바로 잠에 들 거예요. <laughs> 립밤 봐. <laughs> 립밤 이렇게 많이 바르면 이렇게 돼서 <laughs> 이렇게 돼요.
<laughs> 망. <laughs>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아! 아! 아씨. 아씨. 아니, 편집하면 돼요. 괜찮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말아요. 아씨, 삼각대 이거 폼클렌징 다 묻었네. 자.